자, 걷어내는 과정에서 에델이 받았습니다. 안쪽 돌파. 자, 태클 피해내면서 3명을 뚫어냅니다.
야, 좋습니다.
에델!
이게 에델이죠.
빠르게 들어갑니다.
에델입니다. 에델, 에델.
에델 중앙 돌파.
자, 공민현 쪽, 공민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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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상훈, 유상훈입니다.
왼쪽 건네줍니다. 국민현, 국민현, 국민현 슛! 막아냅니다.
와, 진짜 절체절명의 기회.
유상훈 골키퍼의 선방.
서울에게는 위기 상황이었는데 여기서 유상훈이 두 팀의 희비를 완전하게 바꿔놓습니다.
에델의 돌파 그리고 국민현의 마무리. 그러나 골문에는 유상훈 골키퍼가 있었습니다.
네. 야, 에델도 지금 정말 좋았습니다. 대구에서 전북 성남까지 한국의 잔뼈 굵은 외국인이라는 걸 기술을 통해서 분명히 보여줬는데 굴절까지 남볼을 지금 유상훈 선수가 방어를 해냈습니다.
예,
대단한 선방이었죠.
그렇습니다. 자, 공을 살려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뚫고 들어갑니다. 오른쪽 측면에서 크로스 넘겨줍니다.
헤더!
에델!
와, 유상훈!
오, 막아냅니다.
유상훈의 서울의 수호자입니다.
슈퍼세이브 유상훈.
네. 서울의 수호신이 되고 있는 유상훈입니다. 엄청난 선방이었습니다.
자, 에델의 헤더가 오른쪽 빨려 들어가나 했는데 이것을 막아내는 유상훈 골키퍼입니다.
네. 단순한 횡법이지만 걸리면 제대로의 크로스였습니다. 에델이 뒤쪽에 있었기 때문에 이건 정말 들어갔다 싶었는데 아, 유상훈의 반사신경 집중력도